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도농상생터의 멋진 장소 변모를 위해서 하나, 둘, 셋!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도농상생터 개장.
진짜 몰라, 이쪽에 들어오는지 이쪽에 들어오는지 모르겠어. 원래 네 개는 사실 조립을 마저 할까?
생활체육입니다. 댄스키 박수 부탁드립니다.
작년 사월 이십칠일 날 이 자리에서 지금 계신 어른들 상당수 그 많은 분들의 성원 덕에 오늘 일 차 이런 성공을 이루고 부족한 부분을 더 메우자고 추가적으로 우리는 나 혼자의 이익만을 위해서 달려오다 보니까 먹거리 유통구조가 다 깨져버렸던 것입니다. 한 것이죠. 완주군표 로컬푸드 우리 정지기 전 백십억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백십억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고령 농업인을, 여성 농업인을